안녕하세요. 슬기로운 건강 쇼핑 생활 슬쇼입니다. 혹시 나이가 들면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자다가 자꾸 깨요. 새벽 세 시에 눈이 떠져요. 자는 것 같지 않아요. 사실 이런 수면장애 단순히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숨은 원인 중 하나는 바로 염증과 식습관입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조용한 염증, 즉 만성염증 상태로 들어갑니다. 이건 감기처럼 열이 나는 염증이 아니라 체내에서 은근하게 계속되는 저강도 염증이에요. 이 염증이 뇌로 전달되면 수면을 조절하는 뇌 부위, 특히 시상하부와 송과선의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여기서 송과선이란? 송과선은 우리 뇌 한가운데에 위치한 작은 내분비 기관으로 주요 기능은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을 분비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멜라토닌 분비가 줄고 수면의 질이 크게 떨어지는 것이죠. 즉, 자꾸 깨는 것도 얕은 잠도 염증의 결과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염증은 왜 생길까요? 가장 중요한 원인 중 하나는 바로 잘못된 식습관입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식품은 정제 탄수화물, 흰쌀, 흰밀가루, 설탕 등, 트랜스지방, 과자, 튀김, 마가린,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 달콤한 음료, 탄산, 과일 주스, 커피 믹스 등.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떨어뜨리고 몸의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 반응을 유발합니다. 결국 이 염증이 몸은 피곤한데 잠은 안 오는 상태를 만들죠. 특히 자기 직전에 먹는 야식, 디저트, 야간 커피는 수면 호르몬의 방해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식습관을 바꿔야 할까요? 항염식단을 기억하세요. 통곡물 백미 대신 현미, 귀리, 통밀빵, 오메가삼 식품 고등어, 연어, 들기름, 항산화 채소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견과류와 콩류 하루 한 줌의 아몬드, 두부, 병아리콩. 저녁은 가볍게, 그리고 잠자기 삼 시간 전엔 음식 금지. 음식이 아니라 수면을 위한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또한 명상이나 스트레칭, 미지근한 물 한 잔도 도움됩니다. 나이 들수록 잠을 못 자는 이유, 혹시 염증과 식습관 때문일 수 있습니다. 하루 한 끼만 바꿔도 몸이 반응합니다. 오늘부터 슬기로운 식사로 슬기로운 수면, 그리고 건강한 삶을 시작해보세요. 건강은 슬쇼와 함께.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